안녕하세요. 생계형 애니메이터입니다. 이번 영상은 컷아웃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몇 분들이 저한테 그 하모니로 하는 작업을 여기서 가능하냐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가능은 한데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컷아웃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좀 알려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라이센스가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단 오늘 만들겠습니다. 근데 지금 그래픽카드하고 충돌이 나가지고 지금 녹화를 네 번째 다시 합니다. 시스템이 다운돼가지고 아, 열받아. 자, 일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작업하는 영상은, 작업을 하는 거는 보통 지금 이렇게 보이시, 보여드리는 거는 이게 옛날에 한 거라 용지를 안 만들어 놨어요. 예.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우리가 흔히 하는 페이퍼 애니메이션이죠. 셀 애니메이션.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요즘에는 이제 흔히들 디지털 애니메이션이라 그러는데, 어, 저는 이제 컴퓨터 전문가는 아니니까 그렇다고 뭐 학, 학교에서 뭐 애들 가르쳐주는 뭐 이런 그 이론적 전문가는 아니니까 뭐 종류에 대해서 나열하자면 좀 참고로만 아, 들어주세요. 아시는 분은 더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보통 이렇게 흔히 작업하는 것들은 셀 애니메이션이라 그러잖아요. 그리고 뭐 우리가 흔히 예, 저기 자, 예전에 작업했던 건 종이로 작업하는 게 보통 셀 애니메이션이고, 요즘에 이제 디지털 작업에서 디지털 애니메이션이라고 흔히들 부르죠. 학술적으로 이게 정리가 돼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흔히 뭐 디지털 애니메이션 하면 일반 사람들은 쓰리디 애니메이션이나 뭐 이런 쓰리디 그래픽 쪽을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제 우리 이 작업도 디지털 작업을 하니까 언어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듭니다. 물론 뭐 애니메이션도 셀 애니메이션에 뭐 절지 애니메이션, 뭐 클레이 애니메이션, 뭐 여기 어떤 쓰리디처럼 뭐 쓰리디 애니메이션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가 나누는데, 뭐 더 크게 나누면 영화라는 범주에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그리고 이제 우리는 요즘에 이제 이 셀에서 디지털 작업을 많이 하니까 요 디지털 작업을 우리는 흔히 뭐 디지털 작업에서 디지털 애니메이션이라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정의가 옳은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뭐 근데는 아니죠. 어, 정의가 옳은지는 모르겠고, 어, 이 디지털 애니메이션에서 우리는 또 나눠서 paperless 애니메이션이라고 또 얘기하고, 보통 하모니나 뭐 외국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컷아웃 애니메이션 이렇게 또 얘기하거든요. 두 종류가 있거든요. 우리가 흔히 할 수 있는 게 컷아웃 애니메이션은 그 원화부터 촬영까지 효과 빼고요. 효과는 다른 사람이 하죠. 원화부터 촬영까지가 가능해요. 물론 이것도 가능한데 클립으로도 가능한데 시간과 그 여러 가지 상황이 좀 힘들죠. 솔직히 집에 돈이 많으면 혼자서 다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그런 상황이 아니니까 제작비나 제작 시간이나 이런 거 생각했을 때는 이 컷아웃 애니메이션이 효과적으로 봅니다. 제 생각에는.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느냐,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하모니를 키기가 겁나는데요. 자꾸 다운이 돼가지고 윈도우를 새로 깔아야 되는데 지금 바빠가지고 못 갑니다. 영상도 일주일 만에 만들잖아요. 이게 컷아웃 애니메이션으로 작업한 겁니다. 프랑스 작품인데요. 보시면은 자, 되죠? 예. 여러, 여러 명이 나오는 것도 있는데 시스템이 좀 충돌이 생겨가지고 지금 얘만 일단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좀 자연스럽죠? 헐헐. 여기에 사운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립싱크가 auto 립싱크가 돼요. 자,
C'est vrai que le palais cosmique, c'était impressionnant.
저는 프랑스 말은 모릅니다. 이 소리에 맞춰서 auto lip sync, 여기 보시면 립싱크 있죠? Auto lip sync detection이라고 있는데 요걸 활용해서 작업한 거거든요. 그럼 컷아웃 애니메이션의 구조는 뭐냐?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은 눈동자 따로 있죠? 드로잉 가볼까요? 여기 눈동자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여기 가볼까요? 있죠? 다 따로 그립니다. 다 따로, 따로 작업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묶어주는데, 이건 이제 node view라, 노드 방식이라 그러는데, 아, 이거 하면 또 쓸, 쓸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다 연결돼 있어요. 지금 겁나서 지금 또 서, 서버리면 어떻게 하나. 아이샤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에 수백 개가 묶어져 있어요. 작게 볼게요. 제가 이-, 아, 참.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많은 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다 손으로 다 자-, 일일이 작업을 한 거예요. 또 섰나? 안 섰네요. 일단 하모니를 끄겠습니다. 겁나서 오래 못 켜두겠어요. 예. 자, 하모니랑 하모니가 지금 요 제 컴퓨터랑 충돌이 나가지고 여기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되어 있냐면, 하모니는 컷아웃을 위해서는 어, 인물 전체 캐릭터가 있고 여기서 이렇게 다 나눠져요. 뭐 머리 따로, 헤드죠, 헤드. 영, 이 하모니는 영어밖에 안 들어가요. 한국어 안 됩니다. 헤드, 뭐 body, leg, 아 이거 아니죠. 레그 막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여기 또 나눠줘요. 세분화돼요. 헤드면은 뭐 눈, 코, 입, 얼굴 다 나눠주죠. 이런 식으로 또 나눠주고 여기서 또 칼라 그림자 나눠주고 해가지고 수백 개가 돼요. 이거 일일이 다 작업을 해줘야 돼요. 그렇게 해가지고 완성된 하나의 캐릭터를 그 마리오네트 인형 움직이듯이 그 또 보여드려야겠네. 아, 잠깐 키는 건 괜찮더라고요. 화면이 켜졌습니다. 지금 뭐 요거를 좀 화면에 요만큼만 나오는데 이 요게 요게 화면이거든요. 요런 식으로 요 팔을 잡고 단축키 B거든요. 얘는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면서 애니메이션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키프레임이 자동 동화를 시켜요. 그 다음에 투, 투콤마로 얘는 자동으로 조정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일일이 작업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클립에서도 이게 가능하냐? 가능은 하죠. 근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모니 아니죠? 예. 아, 큰일 날 뻔했네요. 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잠깐만요. 왜 단축키가 안 먹힐까요? 어, 클립으로 작업을 하게 되면 엄청난 시간과 노력과 이런 것들이 들어갑니다. 아, 이게 잠겼네요. 왜 잠겼을까요? 예. 안 지워져 가지고 제가 지금 엄청난 작업과 시간과 공이 들어갑니다. 이 하나하나를 갖다가 이 레이어에다가 어떤 식으로 가냐면요. 예. 복잡한 건 필요 없고, 자, 보세요. 만약에 이렇게 얼굴이 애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눈을 따로 레이어를 만들어줘요. 눈을 따로 그려주고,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요게 이 회 선택이거든요. 컨트롤 X를 눌러주고 그 다음에 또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줍니다. 타임 여기도 아니죠. 여기서 여기서 Alt N을 눌러서 애니메이션 폴더를 만들어줘야 돼요. 그리고 컨트롤 V를 눌러주고 레이어 이죠.
사 번 누르고, 아, 예, 지금 여기죠. 여기, 여기서 만들고 있죠. 예, layer 이. 그러고 아, 저런 이에이 삼. 잠깐만 있어보자. 얘가 왜 안 비치죠? 돼야지 되는데 잠깐만 있어봐. 이게 지금 오류가 생겼는데요. 어, 왜 안 될까? 이 번. 이제, 이제 보이나? 아, 이에이로 들어갔구나. 예. 자, 여기 보시면은 얘는 별도 셀인데 하나의 셀, 하나의 그림처럼 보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얘도 여기, 여기서 이제 눈깔만 필요하면은 눈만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역선택을 하고 컨트롤 X 누르고 또 Alt N 눌러서 여기 이제 I, I left죠. I 왼쪽 눈, 얘는 아이알이고, 예, 얘는 어, 여기다 컨트롤 V를 누르면 layer 원이죠. 또 layer 투죠. 예, 얼굴, 얘는 face 얼굴로 갈게요. 그리고 또 새로 폴더를 만들어서 어, 여기서 이제 코하고 입을 한꺼번에 붙일게요. 예. 요거 들어갔죠. 코, 입. 컨트롤 X 눌러서 여기다가 컨트롤 V를 눌러주고, 자, 이런 식으로 폴더가 엄청나게 늘어나야 돼요. 방법이. 그러면은 얘를 만약에 어, 움직여주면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고, 얘 잡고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고, 또 얘 잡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불편하죠. 가능은 합니다. 이거를 카메라 move 주는 거 있었잖아요. 그 이거를 다 일일이 또 여기다가 그 요 요 요 카메라 있죠. 요 요거 keyframe, keyframe을 유효화 시키면은 아까 하모니처럼 이게 움직여져요. 근데 layer가 장난 아니게 커지죠. 이거 이거 한도 끝도 없습니다. 수천 개가 될 거예요, 아마. 왜냐, 그림자도 다 별, 별도 layer로 가야 되니까 큰 작업입니다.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클립에서도 가능은 한다고 얘기하죠. 왜냐면 이 큰 작업을 누가 하겠냐고요. 그래서 그 클립도 가능하지만 뭐 심플하게 공 튀기는 거는 가능하죠. 제가 이제 왜 디지털 슬라이딩 시키는 거 가능하다고 다른 영상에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런 방식으로도 가능해요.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프레임 자체가 변형이 안 되기 때문에 버전업 돼서 이게 됐는지 안 됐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지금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어, 안 되죠. 지금 보시면은 오브젝트에서 카메라 한번 열어볼게요. 아유, 하모니가 충돌 나가지고 아주 그냥 시겁해가지고요. 지금 지금 이, 어, 제가 카메라를 박은 게 이거죠. 이거. 예. 키프레임 넣은 게 이겁니다. 여기에 보시면 아직은 안 됩니다. 프레임 변형이 안 돼요. 지금 아직까지는. 변형이 되나? 될까요? 형태 가로 세로 가로만 한번 바꿔볼까요? 고정, 아, 이제는 되네요. 예. 오, 되네요, 지금은. 예. 이거, 이거 끄니까 되네요. 전에 이거 없었던 걸로 기억나는데, 지금은 예전처럼 뭐 확대하고 축소할 필요가 없네요. 여기서 한 번에 되네요. 아유, 셀식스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은 좀 카메라 잡기 편해져. 이런 식으로 이제 소형만 이렇게 왔다 갔다가 가능한데, 일일이 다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 큰 작업이에요. 한번 만들어 놓으면 여러 번 쓸 수는 있겠지만 너무 힘든 작업이에요. 이거는. 가능은 한데, 그리고 뭐 그 다음에 뭐 다른 그림을 바꾸게 되면 타임시트에서 그림을 바꿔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하모니하고 같은 건 할 수가 있거든요. 글쎄, 좀 간단한 캐릭터는 가능하겠네요. 어쨌든 간에. 그래서 가급적이면 컷아웃 애니메이션 하시고 싶으시면 하모니를 쓰면 되는데, 하모니가 워낙에 고가니까 클립으로도 가능은 합니다. 근데 너무 큰 작업이죠. 아, 근데 단순한 거, 졸라맨 같은 거 있잖아요. 졸라맨 같은 건 가능할 것 같아요. 졸라맨 같은 거는. 아, 이것도 아니지. 졸라맨이라 하면 이런 것들은 컷아웃으로 가능합니다. 한번 이것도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봐야겠네요. 어, 예. 혹시 이해 가셨는지 모르겠네요. 클, 그 컷아웃은 분할로 나눠서 간다는 거. 요렇게 심플한 캐릭터는 가능한데요. 그 이런 우리가 보통 그 티비나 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들은 좀 어렵다는 거를 참고를 해주셨으면 되게 감사하겠습니다. 저 지금 녹화를 너무 오래간만에 해서 많이 버벅댔는데, 전달하고 싶은 내용은 하모니 컷아웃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클립에서도 가능은 하나 작업이 어렵다. 하지만 이런 단순한 거, 얘네들이나 공, 감자, 감자라면 뭐 이런 캐릭터겠죠.
이런 거겠죠. 요런 거는 가능할 것 같거든요. 제가 다음에 한번 커-, 컷아웃 애니메이션 만드는 팁을 한번 한번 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시간 내에. 누군가보다 먼저 시작해야 좋잖아요. <laughs> 어쨌든 이상 설명 마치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끝.